화이트비치, 아, 오빠, 보라카이에 살아야 된다니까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밥값이 너무 비싸.
아, 밥값이 너무 비싸다고?
밥값이 거의 우리 동네보다 더 비싸? 홍대보다 더 비싼 것 같아.
그건 인정합니다. 물가가 조금 비싼 편이죠.
아,
어. 대신에 삼 대 석양이 우리 선셋, 보라카이 선셋 볼 수 있죠.
그래.
그리고 화이트비치.
You and I, we will make the dreams together. Oh, you and I, we will make it last forever. You know we can dream, you know we can play, you know we can run in this world. You and I, we will make the dream together. Oh, you and I, we will make it last forever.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누구나 한 번쯤 가보길 꿈꾸는 곳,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행지 필리핀 보라카이예요. 보라카이는 마지막 남은 천국의 섬이라 불리며 에메랄드빛 바다와 아름다운 풍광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라카이 여행의 필수 코스인 호핑 투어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가보라 업체를 통해서 선셋 호핑 투어를 예약했어요. 다가보라는 보라카이의 다양한 액티비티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업체로 유명합니다. 다가보라 호핑 투어의 가장 큰 특징은 바다에 나가기 전에 필리핀 요리 전문 식당인 라프라프에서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 보라카이 호핑 업체 중에 가장 밥이 잘 나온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매우 궁금했습니다. 배고픈데 빨리 먹고 싶네요. 짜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다가보라 호핑투어 점심 식사입니다. 알리망오, 버터 갈릭 새우, back rib, liempo, 소고기 뭇국까지 매우 다양한 종류의 요리가 제공되었어요. 버터 갈릭 새우 좀 보소. 버터와 마늘향이 배어서 그런지 새우가 탱글하고 감칠맛이 돌았습니다. 새우살이 입에서 살살 녹았어요. 역시 새우 요리는 세계를 어디를 가나 배신하지 않습니다. mud crab으로 불리는 알리망오는 보라카이 여행을 한다면 먹어봐야 할 음식 리스트 중에서 베스트로 손꼽힙니다. 알리망오로 만든 매콤달콤한 chili crab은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어요.
아, 너무 좋네. 너무 좋네. 한잔해.
식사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호핑투어가 시작되었습니다. 보라카이 호핑투어는 방카로 약 세네 시간 동안 섬 주변을 일주하면서 스노클링을 하며 바닷속의 화려한 열대어, 산호 등을 직접 볼 수 있어요. 호핑투어는 보라카이 바다에서 할 수 있는 완벽한 즐길거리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다가보라 호핑투어의 특징은 한국인 가이드분께서 함께 한다는 것. 한국말로 호핑투어에 대해서 재미있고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현지 스태프분들이 각각의 여행객 팀을 맡아서 케어를 해줘요. 편안하면서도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필리핀 전통배인 방카. 방카는 선체 좌우에 날개를 단 배를 일컫는데요. 모양은 독특하지만 꽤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방카를 타야 보라카이에 왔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필리핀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 안에서 즐기는 스노클링 말고도 배 위에서도 참 재미있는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낯선 분들이었는데도 금세 친해질 수 있었어요. 뭐 이런 여행에서 낯가리고 할 필요가 있나요? 다 같이 즐거우면 그만이지요. 그리고 어느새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간단한 스노클링 장비를 갖추고 바다로 풍덩해요. 이곳은 아름다운 산호초지대에 바닷물이 무척 맑고 수온이 적당해서 스노클링을 즐기기에 완벽했습니다. 본격적인 스노클링에 돌입한 사람들. 스노클링 교육을 받은 후 자유롭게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푸른 바다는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요. 마치 아쿠아리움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형형색색의 크고 작은 물고기들을 바로 눈앞에서 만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어요. 무엇보다 스태프분들이 한 분 한 분 일일이 다 잘 챙겨주셨습니다. 다들 정말 유쾌해서 같이 탄 다른 손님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분들과도 얼마나 친해졌는데요. 말이 잘 안 통해도 어려움을 겪는 그런 건 절대 없었습니다. 참고로 안전을 위해 보라카이에서 최다 현지 스태프분들이 동행해요. 물반 고기반. 보라카이는 개발이 제한되어 있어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으며 파도가 거의 없는 잔잔한 바다가 최적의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보는 느낌이었어요.
코발트 빛에서 옥색 빛까지 다채로운 빛깔을 품은 바다에서 즐기는 스노클링은 최고입니다. 예쁜 산호와 열대어들을 감상하며 동시에 손낚시로 열대어를 직접 잡아볼 수도 있어요. 수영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아름다운 바닷속에서 좀처럼 나오기 싫어질 정도입니다. 신나 신나! 일 차 스노클링을 마치고 보라카이의 숨겨진 명소 디니위드 비치에도 들렸습니다. 디니위드 비치는 한적하고 사람들이 많이 없어 가족끼리 단란하게 즐길 수 있는 해변이에요. 화이트 비치와는 또 다른 빛깔을 보여주었던 디니위드 비치. 이곳은 그저 바라만 보고 있어도 눈이 호강되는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너무 예뻐. 내가 제일 좋아하는 beach. 안에 들어가면 더 예뻐요. 동굴 같은 거 나오거든요. 거기가 사진 찍으면 끝나.
섬에서는 paddleboard, 고무카약, 튜브를 타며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Paddleboard 같은 경우에는 노젓는 게 어려우면 스태프분들이 또 친절하게 도와주시더라고요. 망고 주스도 마시고 역시 동남아에서는 망고 주스가 진리입니다. 본토에서 느끼는 망고의 맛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푸른 하늘 아래 끝없이 펼쳐진 에메랄드빛 바다, 느릿하게 넘실거리는 파도, 살랑거리는 바람소리가 저를 설레게 합니다. 날씨도 정말 좋아서 최고였어요. 파라다이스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And it's me you need to show. How deep is your love? Is your love? How deep is your love? I really need to learn. 'Cause we're living in a world of fools, breaking us down when they all should let us be. We belong to you and me. I believe in
이제 호핑 투어를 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는 거죠, 이제?
저희는 또 다시 한 번 더 스노클링을 하러 갑니다.
그리고 sunset은 언제?
딱 우리가 스노클링을 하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sunset을 보면서 집으로 들어갈 거예요.
어,
오늘 sunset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완전 기대되는데?
그러니까요.
그죠, 오빠?
첫날에도 엄청 멋있었는데.
아, 이 오늘 sunset 보다가 우는 거 아니야? 머리.
안녕하세요, 영맨입니다. 저희는 이제 섬에서 모든 걸 즐기고 이제 보트로 이동해요.
코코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et's twist again, like we did last summer.
아, 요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오늘 보라카이 호핑투어 진짜 최고예요, 최고. 지금까지 해왔던 호핑투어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날씨도 지금 역대급이야. 이거 보십시오. 오늘 제대로 선셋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바로 여행 아닙니까? 이런 맛에 여행을 합니다.
And up and down we go again. Oh, baby, make me know you love me so. And then twist again.
섬에서 휴식과 물놀이를 즐기고 나서 배로 돌아오면 열대과일과 시원한 맥주가 제공됩니다. 역시 물놀이를 하고 나서 먹는 음식은 다 맛있어요. 캬, 시원한 맥주 한 잔! 건배!
자, 여러분, 망고를 쉽게 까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대부분 망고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죠?
네.
이렇게 나오죠? 얘를 쉽게 먹는 법. 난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시면 됩니다. <laughs> 진짜 쉽죠?
그리고 다이빙 포인트로 다시 이동합니다. 다이빙 포인트에서 이 차 스노클링을 시작해요. 또한 이곳에서는 프리다이빙도 할 수 있습니다. 프리다이빙이란 스킨다이빙이라고도 하는데요. 아무런 장비 없이 자유롭게 바닷속을 유영할 수 있습니다. 프리다이빙에 도전! 프리다이빙은 수영을 잘 못해도 스태프분들이 안전하고 쉽게 도와주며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인생샷을 찍어줍니다. 완전 대박! 그리고 보라카이의 노을을 보며 집으로 복귀하는데요. 그 순간만큼은 감탄사를 쏟아냅니다. 바다와 노을이 함께 어우러져 로맨틱한 경관을 연출해요. 노을빛이 물들면 찬바람을 맞으며 점점 붉어지는 보라카이에 매료됩니다. 순도 백 퍼센트 보라카이의 청정자연이 일상에 지친 제게 진정한 힐링을 안겨줘요. 역시 세계 삼 대 석양으로 불리는 보라카이. 보라카이에 간직한 아름다운 자연경관은 그곳에 도착하는 것만으로도 여행의 참묘미를 만끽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푸른 하늘, 에메랄드빛 바다가 아름다운 곳 보라카이. 그리고 보라카이 여행을 하신다면 반드시 해야 할 액티비티는 호핑투어입니다. 호핑투어 영맨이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보라카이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Joy is waiting for me. I see a new horizon. My life has only begun. Beyond the blue horizon lies a rising sun. Beyond the blue.